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시각장애인이 안마 도중에 피해자를 강제추행했다라는 공소 사실에 관해서 무죄 판결받은 사건에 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공사실을 설명드립니다. 이 사건 공사실은 피고인이 안마를 해주겠다고 피해자를 침대에 누우라고 하여 마사지를 하던 중 갑자기 피해자의 반바지를 벗기고 또 피해자를 안고 이 피해자가 침대에서 일어나려 하자 양손으로 피해자를 눕혀 반항을 억압한 후 피해자의 속옷 안으로 손을 넣어 피해자의 음부를 만져 강제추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 수임 과정은 특이했는데요. 어, 피고인에 대한 일 심은 다른 변호사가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변호사가 소송 수행을 부실하게 하자 재판 다 끝나고 일 심 판결 선고 전에 피고인이 저희 유튜브를 청취하다가 저에게 전화를 한 것입니다. 수임 전에 제가 전화로 피고인에게 피해자의 추행 진술에 의할 때 피고인과 피해자의 자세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함을 실험해서 사진을 찍어 제출하고 피해자 수사기관의 진술 과 법정 진술이 모순됨을 조목조목 반박하는 진술서를 제출하라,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피고인은 저희 조언 그대로 실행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일 심 무죄 판결 후에 피고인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변호사님 덕분에 일 심에서 무죄 판결이 났다, 이 심을 맡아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서 제가 이 심을 수행했습니다. 검사는 항소 이유서에서 세 가지 주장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피해자의 진술은 주요 부분에서 일관된다. 음, 많이 들어보던 이야기죠. 피해자의 진술이 주요 부분에서 일관된다. 두 번째는 피고인이 사건 직후 사과했다. 세 번째는 피해자의 반바지하고 반팔티에서 피고인의 디엔에이가 검출이 안 되었거든요. 그래서 검사는 단순히 피해자의 바지를 벗긴 경우 피해자의 옷에서 피고인의 디엔에이가 검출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는 어, 답변서로서 검사의 주장을 구체적으로 반박을 했습니다. 첫 번째, 피해자 진술이 신빙성이 있다라는 점에 관해서, 이에 관해서는 가장 구체적으로 조목조목 반박을 했는데요. 우선 피해자는 경찰 진술 시에 피해자가 누워있는 상황에서 피해자의 바지를 벗겼다 고 하다가 일 심에서는 피해자가 앉은 자세에서 피해자의 바지를 벗겼다, 이렇게 진술을 번복을 했다. 그리고 경찰 진술 시에 반바지를 벗기기 전과 반바지를 벗길 때 피해자의 가슴을 각 한 번씩 합해서 두 번 만졌다, 이렇게 주장을 하다가 일 심에서는 피고인이 피해자의 가슴과 밑을 동시에 만져 가슴을 일회 만졌다, 이렇게 모순된 진술을 하였고, 그리고 경찰 진술 시에는 피고인이 피해자의 팬티를 벗겼다라고 진술을 하다가 일 심에서는 피고인이 피해자의 팬티를 벗기지 않고 손을 집어넣어 음부를 만졌다, 이렇게 또 진술을 번복을 합니다. 그리고 경찰에서는 피고인이 피해자의 반바지를 벗겼다라고 진술을 하다가 일 심에서는 피고인이 피해자의 반바지를 다 벗긴 것이 아니라 반바지를 살짝 내리고 만졌다며 진술을 번복해서 피해자의 진술은 사건 당시의 거의 모든 측면에서 모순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피해자의 경찰에서의 피고인의 왼쪽 허벅지를 베고 왼쪽 옆으로 누웠더니 갑자기 피고인이 피해자의 반바지를 벗겼고, 피해자가 침대에서 일어나려 하니 피고인이 강제로 피해자를 옆으로 비스듬히 눕혀 피해자의 팬티 안으로 손을 넣어 음부를 만졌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 해보면 물리적으로 이렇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피해자의 주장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자세고, 이에 대해서는 제가 의뢰인한테 이야기를 해서 실제로 실험을 해보고 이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사진을 촬영해서 제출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일 심에서는 피해자가 뭐라고 주장을 했냐면, 피고인이 피해자의 등 뒤에서 피해자의 한 다리를 침대에 걸쳐 놓고 한 다리는 침대 밖으로 걸터 앉은 상태에서 피해자의 반바지를 벗겼다. 이게 물리적으로 가능합니까? 피해자가 한 다리가 침대에 걸쳐 놓고 한 다리는 침대 밖에 이렇게 누워 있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반바지가 벗겨집니까? 이러한 주장 또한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자세다. 그래서 피해자의 진술은 여러모로 신빙성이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검사의 사건 직후 피고인이 사과하였다라는 그런 주장에 관해서는 피해자가 녹음한 피고인이 사과했다라는 점과 관련해서는 피해자 스스로가 증거를 만들기 위해 피고인에게 전화해서 녹음하였음을 자인하고 있고, 녹음 파일에서도 피해자는 자신이 어떻게 강제추행을 당하였는지 전혀 말하지 못하고 단지 이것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할 뿐이고, 어, 피고인이 사과한 것은 이 사건이 고소로 이어져서 사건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다 라고 어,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검사의 피해자의 반팔티와 반바지에서 피고인의 디엔에이가 검출되지 않는 것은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는 주장에 관해서, 즉 검사는 접촉이 있어도 피해자의 반팔티와 반바지에서 피고인의 디엔에이가 검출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전 과학으로 무죄 판결을 이라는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존스의 이천십육 년 연구, 그리고 헬무스의 이천십육 년 연구, 그리고 임시근 교수의 전문가 의견에 따르면 오히려 피해자의 진술과 같이 피고인이 피해자를 강제추행하였다면 피해자의 반팔티와 반바지에서 피고인의 디엔에이가 검출되지 않음은 이례적이다. 근데 검사는 그 이례적 상황에 관해서 전혀 입증하지 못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항소심 진행 과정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소심 공판기일에서 검사는 피해자를 다시 증인으로 신청도 하지 않고 바로 변론이 종결이 되었습니다. 결국 항소심 재판부는 피고인 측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검사의 항소를 기각하고 피고인에게 무죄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